명색이 학장을 맡고 있는 여러분을 정말로 진심으로 섬기고 싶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선 차병옥입니다. 저는 그 평소 생각이 있는데요. 저는 이렇게 근엄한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원래는 여기 나가가지고 재롱부리면서 우리나라가 이만큼 잘 살게 된 거는요, 저희 세대도 아니고 젊은 세대도 아니고 여기 계신 어르신들의 그 보릿고개를, 그 고통을 인내하고 참고 하셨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우리 어린이들의 힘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, 또 아울러 그거에 대한 보답하고 싶은 마음으로 우리 목사님이신 우리 송민용 목사님 대단하신 분입니다.
생각은 한 가지는
어떻게 보면 본인의 부모님 어떻게 섬기시는지는 몰라도 우리 어르신들을 섬기려고 하는 그 생각, 제가 사실 감동받아서 제가 여러분들, 우리 어르신들 행복한 그런 시간을 만들려고 최선의 노력을 저희 스태프들은 다 할 겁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여러분, 우리 어르신이 행복해야 이 나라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. 조그만 손주가 행복해봤자 손주 아버지로서 끝나지만 어르신이 행복하시면 자녀가 행복해지고 손주가 행복해질 수 있는 가장 멋진 방법입니다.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는 우리 어르신들이 즐겁게 여행하고 즐겁게 노래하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는 그 모든 프로그램을 이미 준비하고 저희 스태프들이 지금 연구하고 고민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여러 가지 모습 참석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저희는 힘과 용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섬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